남편이 요즘에 울외 장아찌에 푹 빠졌어요. 울외 장아찌 아시지요? 참외 비슷하게 생긴 거. 근데 참외랑 이런 거 뭐 이런 거 아닌 울외라는 그런 채소가 있습니다. 그거를 썰어 반 잘라가지고 딱 벗겨보시면 씨가 있어. 씨를 싹 긁어내. 그다음에 소금을 거다 다 채워. 그렇게 해가지고 통에 넣고 하루를 재워. 물 쫙 빠진 거 소금 다 걷어내고 그거를 설탕하고 술지게미가 같이 섞여 있는 그 속에다가 박아놓고 한 3개월, 6개월, 1년 이렇게 지나면 아주 꼬독꼬독하니 맛있게 돼요. 그게 바로 울외 장아찌입니다. 군산 쪽에나 밑에 지방에서 많이 해드신다고 그러는데 이 울외가 말이지요. 아무리 생으로 살려고 해도 많지가 않아. 근데 먹고 싶어요. 어떻게 해? 맨날 해다 먹일 수도 없고 사다 먹일 수도 없고 무로 할 거예요. 만들어 볼 테니까 좀 봐주세요. 우선 무를 좀 길게 잘라 볼게요. 아이고, 도끼가 있어야 되냐? 왜 이렇게 안 잘려? 어우, 이 나무 팰 때 나는 소리가, 어우. 헤헤. 소금에다가 우선 물을 절여 놓을 거고요. 물 절인 다음에 그 물 빠진 그 무 가지고 만들 건데, 중요한 게 뭐야? 된장이랑 고추장 뭐 이런 데 박는 거 아니고 술지게미에 박아 놓는다 그랬잖아요. 술지게미를 어디서 찾아요? 제가 다음 주에 그걸 좀 얻으러 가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전에 무를 좀 준비해 놓는 거예요. 무가 있지요? 그 무 무게에 한 5분의 1 정도 되는 소금 양으로 절여 보겠습니다. 바닥에도 좀 소금 좀 깔고. 딱 들어가고 좋네. 으쌰. 울외가 좀 잘 오이처럼 많이 나고 그러면 좋겠는데 딱 수확을 하고 나서 하루만 지나도 이게 좀 상하기 시작한다고 그래요. 그래서 멀리 보내거나 하는 게 쉽지가 않아. 그냥 가서 내가 따지 않는 이상은 따서 그냥 뭐 냉장 기능이 되는데 이렇게 넣어가지고 뭐 집에 갖고 오지 않는 이상은 택배로 받고 하는 게 조금 쉽지가 않은가 봐요. 아무튼 없을 때는 비스꾸무리 한 거라도 해야지. 자, 남은 소금을 이제 다 부어놓고 일주일 정도 둘게요.
하나 먹어봐도 돼?
먹어보겠다는 게 무를 먹겠다는 거야? 요 소금 큰 거 먹겠다는 거야?
소금 큰 거.
먹고 괜찮겠어?
응.
살아서 잠자러 갈 수 있을까?
응. 하나만 제발 하나.
먹어봐. 너 물 많이 먹고 밤에 오줌 싸기 없기?
응.
또 간은 또 작아가고 또 조그만 것도 골랐어. 우선은 숨이 죽을 때까지 이렇게만 닫아놓고 할 거예요. 그리고 살짝 숨이 죽으면 요 누름돌 있어요? 요거 집에 누름돌이 있으니까 요걸로 눌러가지고 더 쭉 수분을 뺄 겁니다. 한번 눌러볼까? 지금 요렇게밖에 안 되는데 수분 빠지고 나면은 가라앉을 거예요. 그러면 눌러가지고 좀 더 쫙 수분 빼보겠습니다. 일주일 있다 만나? 자, 술지게미 5kg짜리 4개 받아왔습니다. 요 정도 5kg짜리 4개 정도 하면은 술 한번 쫙 뽑아내면 한 100리터 정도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거 어제 만든 거. 네, 그 술 빼고 나서 남은 거 주셨는데 아주 싱싱한 거 주셨네요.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? 요거 쌀에다가 누룩만 넣고 하신 거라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한번 술 쫙 빼고 나서 물 더 안 넣고 그냥 그대로 술만 뺀 거라서 잔당이 남아있대. 잔당이 뭐냐? 단맛이 많이 남아있다는 거지. 보통은 술 한번 쫙 빼고 나서, 네? 탁주 만들 때 술을 한번 거르고 나서 거기다 물을 좀 더 첨가해가지고 최대한으로 쫙 짠 다음에 남은 그 술 지게미를 가지고 뭐 다른 걸 하고 그러시잖아요. 근데 그냥 요거 술 한번 쫙 빼고 나서 그냥 그대로 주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 행주산성주가 양조장 사장님. 제가 연락을 드렸는데 흔쾌히 그냥 주셨어요. 잘 만들어 볼게요. 뭐를? 우르의 장아찌처럼 술지게미 무장아찌. 근데 이거 좀 맛을 좀 봐야 돼. 왜냐면 이게 단맛이 얼마큼 돼 있나 좀 봐야 되거든요. 설탕 안 넣어도 된다고 하셨는데, 근데 혹시 모르니까. 아, 나 술이 약한데 좀 이거 먹고 취하는 거 아니야? 오, 달아. 달아. 단데. 아, 독해. 진짜 술 같아. 오, 진짜. 이거 먹으면은, 취하겠다. 배고플 때 이거 몇 개 주워 먹으면 취하겠다. 배가 부른 게 아니라 이거 취하겠다. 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제가 잠깐 실성을. 이 술이 들어가면 사람이 참 정신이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. 요거 가지고 잘 만들어 볼게요. 근데 제가 생각할 때 그동안 사다 먹었던 혹은 어머님이 주셨던 그 우르의 장아찌는 굉장히 달았어요. 술 냄새도 확 나지만 굉장히 달았어. 보통 군산 우르의 장아찌는 요 술 지게미 여기다가 한 3분의 1 정도를 설탕을 첨가시킨다고 그래요. 그래가지고 그걸 양념을 이렇게 서로 잘 버무린 다음에 우레나 무나 뭐 이런 거에다가 담가가지고 먹는다고 하는데, 이거는 그 정도까지 안 넣어도 되긴 하는데 설탕이 조금 필요할 것 같긴 해요.
이게 5kg짜리 하나만 쓸 건데 지금 무, 요거 지금 물기 빼놓고 있는 거 요거 한 2개 정도 되는 무거든요. 요거랑 섞어서 한번 해볼게요. 여기다가 한 5분의 1 정도만 설탕 섞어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양주산 사장님께서 이 술지게미가 실온에 둬도 되긴 하는데 너무 오래 두거나 뭐 이렇게 되게 그러면은 냄새가 날 수 있대. 간장에서 나는 냄새처럼 그런 냄새가 날 수 있대요. 그래서 오랫동안 보관하고 싶으면 냉장실에 두라 그러셨어. 요거 만들어 놓고 나머지 냉장실 뒀다가 더 만들든지 아니면 다른 좀 요리 있으면 좀 해서 먹어볼게요. 아우, 야, 이게 술 강하다. 아우, 야. 아, 나 이거 이따가 운전해야 되는데 이거 먹지도 않았는데 이거 취하겠는데? 이거 다 쓸 거 아니고 이거 한 3분의 2 정도만 써도 되겠는데? 저희 남편이 단 음식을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우르장아찌가 좋은 이유가 단맛이 많이 나서 그런 것 같아요. 물에 좀 씻어가지고 잘게 썰어가지고 좀 불려놨었거든요. 단맛이랑 그다음에 그 술맛 좀 빼려고. 그런데 빼도 빼도 그게 사실 좀 단맛이 남아있긴 하더라고. 그래서 남편이 좋아하는 걸로 한다 그러면은 단맛을 좀 많이 넣어서 하려면 설탕을 좀 많이 넣어야 되는데, 아, 이게 또 당이 또 문제거든. 그래서 한 5분의 1 정도만 해가지고 살짝 넣어볼게요. 술 지게미로 만드는 요 장아찌 파는 것들은 한 3개월, 6개월, 1년 뭐 이렇게 좀 오래 숙성되는 거잖아요. 저도 그 정도는 하긴 해야 돼. 기본적으로 3개월은 해야지. 맛이 어떤지 좀 하려면. 그래서 지금 영상 요거 만드는 거는 만드는 것까지만 보여드릴게. 그리고 3개월 있다 만나. 우리 3개월 있다 만나요. 자, 좀 보여드릴까? 쌀하고 약간 보리도 들어간 것 같아. 그리고 이 행주산성주가에서 만드는 술이 고향에서 있는 가와지 쌀 있어요. 그 고향에서 나는 그 쌀로 만든 거거든요. 그래서 지역 특산주라고 해가지고 판매하고 계시더라고. 냥이 탁주. 냥이. 저희 고양시가 한때 몇 년 전에 고양시 대표 동물을 고양이로 했었어. 왜? 고양시니까. 그래서 고양이에 관련된 포스터나 아니면은 그런 이니셜들이나 아니면은 뭐 그런 내용들에 관련된, 아, 뭐야, 이거 술 계속 올라오네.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졌거든요. 근데 이 냥이 탁주는 맛이 산뜻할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주문을 하려고 그러거든요. 5도짜리도 하나 있고 10도짜리도 있고 뭐 이렇게 된 것 같더라고요. 또 다른 것들도 많이 좀 있고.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, 나 이거 공짜로 주셨어요. 이 정도 좀 이렇게 홍보를 해드리실 수 있잖아. 해드릴 수 있잖아. 그잖아요.
아무리 필요 없고 뭐 쓰지 않는 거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좋은 거 다른 사람한테 쓸 수 있도록 전달해 주시는 그 마음 너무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잘 이렇게 버무려졌으니까 이 용기에다가 먼저 좀 깔고, 그리고 무 깔고, 또 요거 깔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놓은 다음에 요걸로 김치냉장고 들어갈 거예요. 다른 저장고가 따로 없어. 넣을 만한 게. 집에서는 김치냉장고가 최고 아니겠습니까? 넣고 한 3개월 정도 좀 숙성시켜 하는 거 좀 지켜보겠습니다. 오래 두면 오래 둘수록 좋다고 그래요. 그리고 맛이 좀 뭐랄까, 씹는 그 우레라는 거 자체가 좀 씹는 식감이 좋긴 할 수도 있는데 참외나 이런 거랑 다르게 또. 근데 무도 좀 괜찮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한번 좀 해볼 테니까 식감이 더 좋아지게끔 만들어주는 것인지, 그 맛도 좀 더 잘 나게 되는 것인지 3개월 후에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우리 장아찌들 3개월 있다 만나? 그럼 여러분 3개월 있다 만나요. 그때까지 안녕!